사무엘하 18장 1절부터 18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용 잘 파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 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아멘. 사무엘하는 생각보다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를 밝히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떤 역사적인 진행의 일에 있어서 특별히 이 성경 말씀이 가치 판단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다는 말이죠. 오늘도 이 본문을 살펴볼 때 압살롬이 자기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아빠인 다윗을 내쫓지 않았습니까? 대적자로 섰단 말이죠. 한 나라의 지도자의 대적자로 쓴 겁니다. 하나님의 왕으로 세운 다윗을 대적했으니 하나님의 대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아빠의 후궁들을 모든 사람들이 보는 대낮에 범하기도 하였죠. 어떻게 보면 엄청난 대적자인 이 아들 압살롬을 지금 아버지인 다윗이 굉장히 분노로서 대할 수도 있는데, 그에게 너그러이 대우하라라는 이 말씀이 과연 옳은 것인가 그른 것인가에 대한 가치 판단을 성경이 내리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너그러이 대우를 해서 압살롬을 죽이지 않으면 또 다른 반란이 일어날 수 있단 말입니다. 요압의 입장에서는 대적자인 압살롬을 죽이는 것이 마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라 함은 사실 다윗과 압살롬의 전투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백성들은 다윗이 전쟁에 참여하지 말 것을 굳고 말리고 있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 전쟁의 사실 주인공은 다윗이기에 모든 백성이 죽고 사는 거는 사실 문제가 아니고 압살롬은 지금 다윗을 겨냥하고 있기에 다윗이 죽으면 끝나는 게임입니다. 그러니 다윗을 전쟁에 참여하지 않도록 백성이 말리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합니다. 반대로 말해서 압살롬을 죽이면 끝나는 게임이거든요. 근데 그 끝나는 게임을 끝나지 않도록 하는 애매한 태도를 취하는 거지요. 이 가치 판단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너그러이 대우하라는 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에 대한 가치 판단을 성경에서 명확히 얘기하고 있지 않죠. 또 다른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죠. 요압이 그러한 다윗의 명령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나는 지금 지체할 여유가 없다 그러죠. 굉장히 조급해하면서 압살롬을 죽일 것에 대해서 혈안을 하고 있습니다. 당장에 달려가서 심장을 찌르죠.
이렇게 죽인 압살롬에 대한 요압의 행위에 대해서 성경이 가타부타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나중에 이것을 들은, 압살롬의 죽음을 들은 다윗이 이러한 요압의 행위에 대해서 처벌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죽기 이전에 솔로몬 왕에게 여러 가지 일들을 말하는데 그때 요압에 대해서 말을 하거든요. 근데 요압에 대해서 그가 평안히 죽지 않도록 하라는 굉장히 엄격한 말을 하죠. 근데 이때 압살롬을 죽였으므로 그렇게 하라는 말이 없습니다. 압살롬을 죽인 요압, 왕의 명령을 거역한 요압의 행위가 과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에 대한 가치 판단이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지 않죠. 이 부분이 이제 어렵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볼 때 깨어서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누군가를 용서하라, 이렇게 간단하게 명시되어 있으면 오늘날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바로 받아들이면서 엎드릴 만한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내용은 그러한 도덕적인 명령, 윤리적인 명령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 모든 사건이 하나님께서 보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손 안에서 흘러가고 있을 뿐이죠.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여러 가지 고민이 됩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몇 가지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과연 도우시는가를 살펴볼 때 18장 8절을 한번 가겠습니다. 18장 7절 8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지금 양편에 다 전사자를 총괄하면서 기록한 숫자인지는 명확하지 않으나 2만 명이 죽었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다윗은 쫓겨가는 인생입니다. 예전에도 쫓겨나가는 도망자였고 지금도 또다시 도망자로 전락한 신세죠. 이 가운데 다윗을 함께하는 백성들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여러 학자들의 의견을 종합할 때 4,000명, 5,000명 정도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만 명이 죽었다라는 것은 지금 압살롬의 군사가 압도적으로 많은 숫자란 말입니다. 즉 게임이 안 되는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의 편이 지금 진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전쟁에 진 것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8절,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지금 칼로 직접 죽은 자는 사실 적고 수풀에서 죽은 자가 많은 겁니다. 이 수풀이라 함은 그냥 정글처럼 우거진 숲이거든요. 그런 숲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재해, 동물에 의해서 죽을 수도 있고 정글이라는 특이한 지역적 특색을 통해서 그들이 죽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것이 어찌 가능할까?
사실 하나님께서 자연적인 섭리를 통하여서 칼로 말미암아 죽이지 않고 정글 숲이라는 특이한 지역을 활용하셔서 압살롬의 군대를 패하게 하셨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장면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숱하게 경험을 했거든요. 그들의 칼로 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에 대한 기사가 이 앞에서도 많이 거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분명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도우신 전쟁이 맞는 것으로 보입니다. 압살롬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자로 다윗이 숫자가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의 전쟁을 패하게 하죠. 앞서 우리가 17장에서도 아히도벨과 후새의 모략 속에서 사실 아히도벨의 모략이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후새의 모략, 다윗 편인 후새의 모략을 압살롬이 좋게 여기는, 옳게 여기는 것으로 이러한 전쟁이 펼쳐진단 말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 계속 이 사무엘하를 볼 때 우리가 한 가지 단어가 계속 등장합니다. 이 계략, 모략이라는 단어거든요. 그런데 그 계략과 모략 가운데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가담해서 어떻게 처리하지 않음을 보게 되죠. 그러므로 사무엘하를 우리가 말씀을 보게 될 때 계속해서 우리가 상기하는 바는 이 땅의 어떠한 배신, 어떠한 뒤편에서의 모략, 어떠한 수많은 사람들의 수군거림, 그걸 통하여서 뭔가가 조정됨, 이러한 모든 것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결코 비껴나가지 않음을, 무너지지 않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당황하게 되죠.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지금 사무엘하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러한 배신이 난무합니까? 어떻게 다윗의 명령을 이렇게 배신하는 부하가 있을 수 있습니까? 그의 조급함으로 말미암아 이를 그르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것이 하나님 안에서 가당키나 합니까? 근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흘러가죠. 수많은 모략이, 수많은 사람들의 배신이, 수많은 사람들의 조급함이, 수많은 사람들의 명령을 어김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움직이지 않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그 모든 것을 모아 모아 모아서 하나님의 뜻은 기필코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되죠. 여전히 다윗의 왕조가 무너질 것 같으나 그의 왕조가 다시 한번 세워지는 것을 우리는 목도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여러 가지 심정을 한번 읽어보죠. 다윗의 심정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18장 5절입니다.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너그러이 대우하라는 말이 어떻게 옳은지 그른지의 가치 판단을 하고 있지 않아서 우리는 이 장면을 어떻게 옳게 여길지는 모르겠지만 다윗의 심정은 읽어낼 수 있을 겁니다. 다윗의 지금 심정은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심정입니다. 그냥 대적자라고 보기에는 자기 아들이거든요. 그냥 처단하기에는 자기 자식을 처단하는 겁니다. 자식이 대적자이기에 대적자를 처단하면 되는 것 같은데 사실상 백성들의 심정에는 아들을 친 아빠로 보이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부정으로서 아들을 살려주자니 다윗의 왕조가 무너지는 반역자에 대한 지금 입장에 서 있거든요. 다윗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 생각할 게, 하나님 편에 서 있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다윗이지만 사실 어떠한 결정과 삶의 일에 있어서 심플하지 않다는 걸 보게 되죠. 하나님이 일일이 간단하게 다 다윗에게 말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사실 이러한 장면은 다윗의 재회의 결과이기도 했고 그 가운데 지금 난감한 상황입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말입니다. 사실 우리 인생이 또한 그러하지 않습니까? 뭔가 명확하게 우리 삶을 걷는 것은 없는 것만 같습니다. 말씀을 봐도 이 말씀 보면 이렇게 하라는 것 같고 저 말씀 보면 저렇게 하라는 것 같아서 교묘하게 우리 상황에 우리 편리한 대로 껴맞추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펼쳐지는 것을 우리가 목도하게 되죠. 하나님 어쩌란 말입니까? 기도로서 엎드려도 뭐가 명확한지 모르겠고 상황을 봐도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모르겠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 어떤 방법인지 잘 모르겠단 말입니다. 근데 다윗이 그러고 있습니다. 이 아들을 어떻게 처단해야 될지, 대적자로 봐야 할지, 아버지로서 입장을 취해야 할지, 어떤 것 하나를 취하여도 난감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이 하나님 안에서 흘러갑니다. 우리의 모든 곤란한 상황도 하나님 안에서 흘러갑니다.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말씀하시지 않을 때도 있어서 이리 취해도 난감하고 저리 취해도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그저 그러한 상황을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목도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 고민 가운데 결국 한 가지의 결과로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심정을 읽어낼 때 우리 또한 그러할 수 있음을, 이것은 하나님 잘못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움직이지 않는 것도 아니고 지금 다윗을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 한 가지의 삶으로 인도하죠.
우리의 삶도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우리 나라의 삶도 그렇게 인도하시고 우리 세계의 삶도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명확하지 않는 것 같고 난감하나 이 모든 역사는 하나님 손에 들려있고 모든 모략과 뒷속에서의 수군거림과 반란과 명령의 불복종함과 수많은 방해가 난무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흘러갑니다. 우리가 여전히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뭐가 옳게 여기는지도 모르겠고 수많은 사람들의 수군거림 가운데 우리가 어떤 편에 서야 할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 안에 흘러간다는 이 사무엘하의 말씀의 목도를 통해서 우리는 여전히 지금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전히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누가 옳은지도 그른지도 모르는 상황 가운데 엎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의 무지와 상황의 어려움과 옳고 그른 것이 뭔지 모르는 난감함 속에 우리의 어려운 심정을 하나님께 다시 한번 호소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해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무엇이 옳은지 우리의 무지함 속에서는 정말로 알기 어려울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간사함일 수도 있고 우리의 죄의 결과일 수도 있으며 여러 사람들의 배신과 수군거림 때문일 수도 있고 이 상황을 교묘하게 조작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계략과 모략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 하나님은 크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의 심정의 어려움과 우리의 무지함과 상황의 어려움과 수많은 사람들의 배신과 모략, 그보다도 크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의지해 나아갑니다. 우리는 여전히 모를 때가 많으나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께 이 모든 상황을 맡기오니, 이 모든 역사를 맡기오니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 한번 움직여가 주시고 우리의 모든 근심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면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여전히 의지하며 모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